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곽부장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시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이 새벽인데 오늘의 증시 요약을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고 살펴보고 있는 가운데에서 금일 저녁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렸던 전반적인 내용들을 어, 쭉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너무 다양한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딱 하나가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 그건 바로 이 파이브지 관련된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보충을 해서, 어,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아, 추가적인 설명에 대한, 어, 제목은 꿈틀거리는 파이브지 인프라 관련주, 이렇게 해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관련 기사를 한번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파이브지 인프라주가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서 이 파이브지 확장의 해로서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주가는 생각보다 좋지가 못한 상태입니다. 오히려 좀 하락하는 그러한 국면을 걷고 있고 상당히 좀 난감한 어, 그런 국면을 좀 걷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가 하락세를 딛고 반전이 예고를 하는데 실제로 그러할까요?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에이엔, 에이티앤티 수주 풍향계, 아, 이 부분을 지금 상당히 좀 기다리고 있는데 실제로 기다리는 님은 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기존에 예, 투자했던 일월 사일에 제가 에이스테크를 투자했다 가정한다면은 현재 마이너스 십칠 점 삼 퍼센트, RFHIC를, 어, 투자했다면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 다산네트웍스를, 어, 투자했다면 마이너스 십이 점 사 퍼센트, 케이엠더블유를 투자했다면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좀, 어, 좀 실망스럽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예상하고 있는 것은 이 파이브지 인프라주들이 추후에 에, 수주 모멘텀이 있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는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를 좀 힘들게 하는 것 같다. 근데 제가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인내하는 시간을, 어, 잘 넘겼을 때 좋은 성과를 함께 향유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초창기에 잘 안 된다고 해서 포기를 하는 경우에는 기회를 상실하는 경우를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 파이브지 관련된 수주가 나올지 말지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현재 지금 시장에서의 의견은 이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매출액이 일조 원에 육박해서 사상 최대가 예상되고 영업이익도 전년도 대비해서 이백팔십삼 퍼센트나 증가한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RFHIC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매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백육십사 퍼센트 늘어난 천팔백육십육억 원, 영업이익은 십오 점 구 퍼센트를 증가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에이스테크, 다산네트웍스, 오이솔루션, 최근에 제가 세력 유입주 중에서 어, 오이솔루션을 두 번이나 좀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런 종목들에 대한, 어, 매출 기대감을 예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좀 고무적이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 어, 이와 같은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더해서 한국은 물론 중국, 일본, 유럽도 파이브지를 미래의 먹거리를 키우고 있다. 잘 아시는 내용이죠. 파이브지 관련 업종이 다시 상승세에 들어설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 이 부분도 많이 들으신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쨌건 이런 부분들이 실행이 되었을 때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의 상방 re-rating이 다시 또 나오게 될 텐데, 어, 어쨌건 그, 그 향방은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부의 미국 에이티앤티 수주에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은, 아직은 어, 어떻게 뭐가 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기 대단히 어렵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기대에 대한 끈을 놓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관련된 기업들 제가 말씀드린, 어, 케이엠더블유, RFHIC, 다산네트웍스, 그리고, 어, 에이스테크 이런 종목들, 그리고 오이솔루션, 어, 서진시스템, 파이오링크 이런 종목들은, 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판, 어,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힘든 과정이 있다 하더라도, 손실이 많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끈기 있게 좀 대응하시고, 추후에, 추후에 본격적인 그 상승 무드가 나왔을 때 추가 투자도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기업들을 좀 더 하나씩 차트적 흐름을 포인트를 한번 잡아서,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이렇게 주가가, 어, 하락을 했고 작년, 어, 십일월 달, 십일월 달에 바닥을 찍고 이렇게 한번 상승해줌으로 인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연출해 줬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접어들면서 기대감을 저버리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최근에 다시 양봉이 나오면서 살펴보니까 외국인들의 지난 한 달간의 수급이 유입됐다는 측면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외국인의 뚜렷한 순매수가 눈에 띈다고 말씀드리고, 추후에, 추후에 케이엠더블유가 어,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점을 쳐봅니다. 일단은 어, 일 분기는, 일 분기는 좀 어, 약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분기, 이 분기 접어들면은 수주에 대한 얘기도 급격하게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동안 좀 보릿고개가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주가, 주가가 약세입니다. 그래서 보릿고개가 나온다 하더라도 관심 있게 보시고 추후에 추세 반전이 됐을 때 공략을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RFHIC입니다. RFHIC 같은 경우에도 케이엠더블유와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이렇게 작년 십일월까지 빠졌다가 그때부터 강하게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좀 더 강한 모습을 연출해 줬기 때문에 상당히 좋게 봤습니다만 최근에 와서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외국인의 꾸준한 매수세 유입이 돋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기관들의 매도세는 어, 좋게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어, 오늘 좀 꿈틀거렸습니다. 전일 대비해서 영 점 구사 퍼센트가 상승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는 전일 대비해서 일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종목이 다산네트웍스입니다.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이 점 공팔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똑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어, 주가의 모습이 거의 유사합니다. 어, 이렇게 주가가 오르다가 올해 들어와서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럼 최근에 좀 반전이 나와주고 있는데 외국인 수급이 많지는 않지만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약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오이, 아, 에이스테크 보겠습니다. 에이스테크도 상당히 저를 많이 실망시킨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주가 빠지다가 최근에 좀 바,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아직은 수급적인 요소가 강하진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전 저점에 대한 기술적 반등 정도로 좀 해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올해 좀 좋아진다고 하니 조금 더 어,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 기다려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볼 종목이 음, 오이솔루션입니다. 자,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 이렇게 빠졌다가 작년 십일월 달까지 재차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와서 빠졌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히 오이솔루션은 최근에 제가 어, 세력 유입주, 공략주에서 어, 지금 세력이 유입되고 있어요. 오이솔루션 땡땡 두 개 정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함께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게 좀 특징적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서진 시스템입니다. 서진 시스템도 상승 초입 국면으로 현재로서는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십일월 달에 저점을 찍고 주가 올라가다가 올해 들어와서 이렇게 약세를 진행하고 있는데 굉장히 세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강한 수급이 유입되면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진 시스템과 오이솔루션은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유입된다는 게 대단히 특징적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파이오링크입니다. 파이오링크 수급은 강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차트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강한 느낌을 좀 주고 있습니다. 제가 파이오링크에 대해서 기존 영상을 통해서 어, 다른 쪽의 영상이긴 합니다만 소개를 좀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파이오링크는 상당히 주목이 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수급은 약하지만은 파이브지 통신 장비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이오링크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그러한 자료가 있는지를 한번 추후에 한번 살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쨌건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이 이 파이브지 통신 장비 인프라 관련주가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거라는 그러한 어, 전망 자료가 나옴으로 인해서 금일 같은 경우에 에, 상방의 흐름이 나왔다는 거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어, 케이엠더블유 그리고 RFHIC 그리고 어, 에이스테크 그리고 오이솔루션, 서진시스템, 파이오링크 이런 종목들. 그래서 서진시스템은 특히 어, 전일 그 크레센도 에코 파트너스 유한회사 전동규 최대주주죠. 에, 대상 총 천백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동사는 향후 예상되는 신규 프로젝트, 신규 프로젝트를 대응하기 위한 베트남 공장 시설 확충과 매출 증가에 따른 원자재 구입 등을 위한 자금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부분이 대단히 좋은 거죠. 그래서 서진, 서진 시스템은 중장기적으로도 어, 제가 볼 때는 성장에 대한 가능성을 더 엿볼 수 있는 최근의 퍼포먼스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최근에 우리의 마음을 좀 힘들게 하는 이 파이브지 인프라주에 대해서 미워도 다시 한번 더 라는 개념으로 한번 더 관심 있게 지켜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다시 한번 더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식회사 곽부장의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 드리면서 오늘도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편안함.
밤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